걸렸습니다. 잘 가라. 힘내. 너는 보인다, 야. 응? 보여, 보여. 오, 숨었다. 와. 이야, 크다. 이거 뭐야? 참마자?
응.
오.
빨리 들었나?
응?
빨리 들었나? 쏘가리, 아우.
참마자? 이게?
어, 어. 이게 다 하네.
음.
와.
그냥 때려 맞힌 거야.
음. 나중에, 어, 여기 또 있다.
네.
이거 아니야.
우와. 오. 오. 아.
여기가 쏘가리가 포인트인데. 아, 여기가 안 나오는 게 용이. 여기 희한해.
음, 흰살이, 아이, 귀여워. 에? 응? 피라미.
어우, 잘하네.
해?
야!
퉁가리.
퉁가리. 귀여운 퉁가리.
가, 가. 와, 물이 이제 조개가 막, 오우,
응?
오우. 어, 나는 왜 이렇게 이런 게 잘 보이지?
우와.
누가 하얗게 나왔었어.
오, 크다.
아이고, 빨리 다, 아이고.
어머, 어머, 어머.
<laughs> 맞아갖고, 맞아갖고 죽었겠다.
찍혀줘. 오, 조개다. <laughs>
기대하셔? 응?
기대?
원래 본전 뽑게 해줄게.
어?
기대해. 야, 씨. 저 지금 물이 안 깨끗해져서 안 보여.
응.
야, 안 그러면 엄청나겠는데?
이야, 많이 잡았습니다. 뭐.
뭐 요즘 일만 다섯 개 다 있어.
음. 더 있어?
이게 진짜 참마자. 참마자. 진짜 오리지널 참마자.
참마자만 있네? <laughs> 참마자 네 마리.
응, 가라.
쏘가리를 잡아도 조회수가 안 나오면 땡이라네. 세상에.
어, 쏘가리 하나 잡아가야 직성이 풀리지.
쏘가리, 쏘가리. <laughs>
야, 이제 돌들이 막 이제 들리는 게 나오네.
음.
여기는 돌들, 그때 쏘가리 여기서 잡았는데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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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와.
딱이잖아, 요거.
우와. 그게 크지도 않네.
응? 응, 여기서 나왔어. 어, 그 생각나네.
이제 보인다. 어?
어?
돌들이 보여.
응.
이런데 붕 한 마리 이렇게 너무한 거 아닌가요?
<laughs>
응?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응? 이야, 너무한. 가이드는 남자 치면이 안 쓰시는데.
으쌰.
쏘가리!
응.
뭐 많아, 뭐 새우. 새우.
음, 참.
새우, 왕새우.
왕새우. 우와!
꼭 여기서, 여기서, 여기는 꼭 있더라.
음, 구구락지? 야,
어휴, 크다.
이야, 구구락지입니다.
오우.
오, 이렇게 커? 와, 성남은 옆에가 그냥,
오. 우와.
오, 엄청 큽니다. 어?
여보! 조개!
조개?
왕조개!
어.
자, 어때?
음.
아유.
이야, 많이 잡았습니다.
저쪽에 가니까 조개가 아니, 됐어.
망 따로 줄까? 왜 고기 안 죽어?
저쪽에 할 수 없어. 할 수 없어. 에. 음. 아, 조개 엄청 많이 잡네.